너 안 마셨냐?
어, 있습니다.
아, 짠해.
오빠, 술 적당히 먹어.
어? 연유잖아, 연유.
이슬이 안 볼 거야?
아, 잘 큰다. 또, 또 볼 수 있다. 걱정 마.
누가 키우니까 잘 크는 건데. 네가 안 키우니까 잘 크는 거지.
그런가? 저 봐, 예술이 찍어봐봐. 얼마나 잘 크고 있냐 지금. 어? 첫째랑 어?
우리 여기다 뽀뽀해줘.
아빠 사랑해요. 예술아 그런 거 하지 말고. 예술아 그런 거 하지 마.
아빠 닮아가지고.
야, 태연 하자 더 줘라.
어, 예.
오늘 다 먹을 거다. 다 노리네 얘한테.
야, 몽지랑 가야죠.
야, 가야지.
도라이들.
여러분들 현재 시간 두 시 십육 분 아까 어. 예, 여러분들 지금 완전 잘못됐습니다. 어, 낮에 낮술을 먹었는데 좀 많이 먹었어요. 원래 낮술은 한 1시간 두 시간 먹고 집에 가서 자야 되는데 이게 먹다 보니까 <laughs> 근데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해장을 하려고 하는데 아무튼 우선은 저는 혜수가 일어나면 죽을 거예요 아마. 예. 실제로 지금 제가 일어나가지고 핸드폰을 확인해 보니까 카톡이 살벌하게 와 있거든요. 지금 보여드리지도 못할 정도로 혜수가 저를 어 이제 죽이겠다, 어 뭐 이렇게 카톡이 온 상태라 가지고, 원래 여러분들 이게 명절에는 또 이제 주변 사람들이랑 또 술도 먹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. 아무튼 어 수많은 여성 팬분들에게는 좀 죄송하지만 좀 오늘 좀 제가 실수 많이 했습니다. 예. 하지만 또 해장은 해야 되는 부분이고 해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해장은 라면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! 라면을 끓여왔습니다. 지금 저기 안에서는 성치가 아마 자고 있을 거예요. 이 소리랑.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치가 나오면은 그 저는 이제 죽는 방송인 거고, 안 나오면은 어 그냥 일반 라면 먹방인데 어 성치가 기상하면 제가 죽는 거고, 예. 뭐 그런 방송입니다. 연태를 너무 달렸어요. 그게 패착이었던 것 같아요. 어우, 많이 힘드네 진짜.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.
계란 이런 거 안 넣고 그냥 오리지널로. 대신 물은 좀 적게. 두 개 끓일 때는 저는 칠백오십에서 팔백 물량. 그렇게 맛있습니다. 진짜로. 어, 최대한 해수를 깨우기 위해서 좀 면치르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다들 연휴는 잘 보내셨죠? 이번 연휴가 좀 길어가지고 어, 여러분들도 뭐 좀 가족들과 뭐 친척들이랑 뭐 이렇게 좋은 시간 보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근데 여러분들 이게 낮술이란 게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. 그 낮술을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실 텐데, 그 나름 맑은데 나는 좀 취해가는 아, 그, 아, 그 아름다움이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거 낮술을 한 번 해보신 분들은 그 매력을 다들 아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유독 이렇게 형편없는 모습을 좀 보이더라도 어, 어, 이 녀석 낮술만큼 참 진심이었구나 라는 걸 좀 알아주십사 하고 어, 좀 혀가 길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아직 제정신이 아니에요.
뭐해? 어? 뭐 하냐고.
해, 해장 좀 하려고. 속, 속이 좀 안 좋아.
영아. 그냥 자면 되지. 뭘 또 몇 신데 지금.
하야시. 아니, 두 시, 두 시 사십, 두 시 사십오 분. <clears throat> 아니, 일어났는데 이게 속이 안 좋아가지고. 아, 그 그냥 이거 그냥 해장 해장 어?
꺼. 꺼라고.
뭐라고? 아니 뭐라고?
꺼라고 카메라.
꿔바로우? 아니 아 뭐 꺼라고 뭐라고? 아 나 진짜 안 들려가지고 자. 아직 술이 안.
꺼라고. 자랑이야?
좀 먹을 먹을래?
뭐?
어? 아니 좀 먹을래?
오.
뭔데?
모기.
작은 삼촌이 스님 아니야?
이게 왜?
사회생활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?
널 죽일 순 없잖아.
왜 이렇게 기침을 해?
맵다고 지금 이게.
어, 저 감기 아니지?
감기면 어쩔 건데 네가. 어? 감기면 어쩔 건데.
좀 거리를 거리를 뒀으면 좋겠는데.
진짜 거리 두고 싶거든 오빠랑. 하루 종일 뭐하다 카메라를 찍어. 어?
아니 뭐 남자가 뭐 먹다 보면 마실 수. 어, 야, 쌩얼이야?
뒤질래?
이미 일은 벌어졌잖아.
어.
그 술을 먹고 내가 잤잖아.
어.
이미 일은 벌어졌어.
근데.
타임머신 없는 이상 뭐 돌이킬 순 없어.
근데 왜 미안하다고 얘기 안 해?
미안하지.
근데 왜 안 하냐고 말을.
안 했어 내가?
어.
미안 미안 정말 미안해. 근데 난 이거야. 그 의미 없는 미안하단 그 한마디보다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, 아, 내가 미안했어. 내일 백화점 갈까?
좋은데? 내일 백화점 갈까?
신세계 본점?
어. 갈까?
그래서 거기 필라 매장이 있어. 필라 신발 한 개 사. 사만 원짜리.
오빠.
여보 이쪽으로 가려봐. 여기 지금 노딱이라.
아니 봐봐. 오빠.
어딜 가슴 어.
연휴잖아. 나도 연휴잖아.
응.
같이 좀 겸사겸사 해서 쉬어야 되잖아.
당연하지.
근데 왜 난 못 쉬어?
응? 그럼 너 내일 쉬어?
그럼 저는 둘이 나가.
응.
어, 나가라.
어. 협상. 화내지 마. 그럼 되겠네. 내일 내가 이 소리는 데리고 나갈게. 자, 협상.
어, 나가라.
어, 이렇게. 어, 화내지 마.
어.
응, 끝. 하하하. 이제 화낼 거 없지?
어.
하하하, 웃자 그럼. <laughs> 자, 오늘 너가 고생했지?
어.
그럼 내가 내일 이수를 데리고 놀면 되잖아.
어.
그러면은 넌, 나는 오늘 술 먹고 쉬었고 너 내일 뭐 밀린 드라마 쫙 보면서 쉬고.
응.
그러면은 우리 집은 가정의 평화가 지속되겠지.
응. 되겠지.
어, 됐네 그러면. 그럼 나도 미안할 텐션을 가질 필요는 없네.
근데 오늘은 좀 미안해 해야지.
어, 미안해. <laughs> 이게 너 지금 좀 기분이 좋진 않지?
좋겠냐?
이게 내 과학자들이 진짜 이거 논문에 있는 건데 잘생긴 남자를 계속 보면은 기분이 좋아진대.
그래서 기분이 계속 나빠.
자, 봐봐. 기분 좋아진다? 기분 좋아진다? 기분 좋아.
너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은데? 어휴, 이 새끼야, 진짜, 이 새끼야, 진짜, 씨. 아!
여러분들, 어, 긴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어, 저희도 이렇게 연휴를 아주 행복하고 사랑스럽게 보내고 있답니다. 긴 연휴가 끝났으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어, 각자의 자리에서 어, 화이팅 하시고 저희 부부처럼 행복한 일상을 계속 <laughs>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빨리 꺼, 짜증나게 하지 말고, 진짜로. 아주 지 무기야, 아주, 이 새끼야.
오늘도 사랑하고
내일도 안 사랑해.
우리 사랑 영원히.
안 영원해.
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건 저주야, 오빠.
뭔 저주인데?
우리 사랑 영원히 무슨 저주지.
젖이나 주어. 어머, 아.
짜증나게 하지 마, 이 새끼야, 진짜, 이 새끼야, 진짜. 미쳤나, 진짜.